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소루쟁이에 얽혀있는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소루쟁이는 우리 길가에 있는 흔히 보는 풀입니다. 이 사진에 보는 것과 같은 이런 풀을 많이 봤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전설은 이렇습니다. 옛날 어느 산골에 한 불쌍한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도 아무도 돌봐주는 자식이 없어 늘 산에 가서 나무를 해다 팔아서 겨우 연명을 하고 있는 형편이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에 나무를 하러 가다가 감기가 걸린 할아버지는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추워서 마른 나무 가지를 주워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예, 모닥불을 피우다가 혹시 실수로 산불이 날까 두려워서 풀이 없고 작은 돌기 많은 돌무덤 위에 불을 피워서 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불을 쬐고 있는데 불밑 돌틈에서 뱀이 한 마리가 기어 나왔습니다. 돌 밑에 있던 뱀은 할아버지가 불을 피우는 바람에 그만 불에 화상을 입고 너무나 뜨거워서 기어 나온 것입니다. 아무리 뱀이지만은 화상을 입은 것이 좀 불쌍하고 미안해서 뱀이 어떻게 하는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뱀은 어떤 풀 옆에 가더니 그 풀을 몸으로 팅팅 감고 화상이 입은 부분도 그 풀에 닿게 하고 한참을 꼼짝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스르르 또아리를 풀고 아무 일도 없는 듯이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풀이 풀에 딘 화상을 입은 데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것을 우연히 뱀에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그 마을에서 가장 세도도 있고 돈도 많은 부잣집의 어린 손자가 불장난을 하다가 그만 크게 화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온 집안이 야단 법석이었습니다. 입원이 다녀가고 약을 써도 아기는 아프다고 울기만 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얻어들은 할아버지는 그 풀을 뜯어서 갖고 그 아기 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그 풀을 상처에 붙이니 통증이 사라지고 에, 그만 울음도 그치고 아기는 새근새근 잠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풀을 으깨어서 계속 며칠간 발라주었더니 아기의 화상은 말끔히 나았고 상처도 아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부잣집에서 노인에게 고맙다고 많은 상금을 주어 할아버지는 그 뒤 편안하게 잘 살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화상에 붙여준 풀이 바로 소루쟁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와 같은 잡초급의 풀인데 그런 좋은 약효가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